네, 안녕하세요. 저는 순천향대학교 서울병원 정종탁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순천향대학교 서울병원 감염내과 백예지입니다. 교수님, 오늘의 주제는 슈퍼박테리아인데요.
잘 설명할 수 있을까요? 네.
그러게요. 한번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Human Love Talk 큐!
큐! 네, 백예지 교수님, 우선 먼저 슈퍼박테리아에 대해서 쉽게 설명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네, 슈퍼박테리아는 슈퍼푸드처럼 좋은 것은 아니고요. 여러 가지 항생제의 내성을 가지고 있는 균을 말합니다. 의학 용어로는 다제내성균이라고도 합니다.
말씀드려도 생각보다 이해하기가 쉽지 않은데요. 이 슈퍼박테리아는 세균 하나를 지칭하는 것은 아닙니다. 다양한 종류의 슈퍼박테리아가 있고요. 어려운 말이지만 VRE, 반코마이신 내성 장알균이나 CRE라고 불리우는 카바페넴 내성 장내세균이 대표적인 예입니다. 네, 코로나19가 전 세계에 유행한 이후로 이런 항생제 내성균에 대한 우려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코로나19 환자분들이 워낙 중증도가 높고 폐렴도 심하다 보니까 최후의 항생제라고 불리우는 카바페넴이나 반코마이신과 같은 광범위 항생제들을 많이 사용하게 되고, 또 이러한 항생제를 관리해야 할 감염내과 의사들의 업무가 과중하다 보니까 항생제 중재를 전혀 하지 못하는 이런 상황이 되고, 또 환경관리도 못하다 보니까 이런 다제내성균이 병원 내에 많이 발생하면서 다양한 문제를 일으키고 있습니다.
네, 실제로 특수한 슈퍼박테리아의 경우 법정 감염병으로 이제 저희가 신고를 하는데요. 그 신고된 건수를 보면 매해 그 숫자가 늘고 있기 때문에 코로나 대유행과 관련 없이 슈퍼박테리아의 숫자는 꾸준히 늘고 있고, 이는 이제 저희가 주의 깊게 봐야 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네, 교수님, 그럼 이런 슈퍼박테리아가 왜 문제가 될까요? 그냥 생기면 치료하면 되지 않을까요?
네, 어려운 점은 이 슈퍼박테리아가 효과적인 치료제가 없다는 것입니다. 설령 치료제가 있다 하더라도 굉장히 독성이 강해서 여러 가지 부작용으로 여러 합병증이 발생하기도 합니다. 또 대부분의 항생제는 주사 항생제이기 때문에 입원 기간이 길어지면서 환자분들께서 많이 힘들어 하시기도 합니다.
이런 슈퍼박테리아가 문제가 되는 것은 이 환자분에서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 슈퍼박테리아가 환자분 몸 밖으로 나와서 주변 환경을 오염시킬 수도 있고, 이 주변 환경에 오염된 슈퍼박테리아가 다른 환자에게 퍼질 수 있다는 것이 문제인 것 같습니다.
실제로 다제내성균이 나오면 그 같은 병실 내 환자들을 대상으로 검사를 시행을 하는데요. 그 검사를 통해서 확인된 바로는 한 2% 정도가 이제 전파가 될 수 있다고 되어 있습니다. 특히 중환자실의 경우에는 이제 환자분들이 누워 계시기 때문에 접촉의 기회가 많아서 동일하게 의료진 또한 이제 균을 가지게 될 수 있고, 그렇지만 의료진 분들은 상대적으로 건강하시기 때문에 이 균이 몸에 해를 끼치지는 않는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런 슈퍼박테리아가 이제 생길 수 있는 환자분들은 기본적으로 병원에 장기 입원하게 되는 경우가 많고요. 암이라던가 거동이 어려워서 장기간 누워 지내셔야 되는 환자분이라던가 인공호흡기에 도움을 받는 환자라던가 이러한 다양한 질환들이 함께 있을 경우엔 병원에 오래 입원하게 되고 주변 환경에서 이러한 슈퍼박테리아를 획득할 가능성도 높아지고 또 항생제에 노출될 위험성도 높아지기 때문에 결국은 슈퍼박테리아를 가지게 될 굉장한 고위험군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감염내과 의사의 중요한 역할 중에 하나가 이런 항생제 사용을 중재하는 것입니다. 슈퍼박테리아의 발생의 중요한 원인 중에 하나가 불필요하게 사용하는 항생제들이기 때문에 항생제가 꼭 필요한 환자에게 들어가고 있는지, 또 이 항생제가 이 환자에게 가장 적절한 항생제인지, 이 항생제가 불필요하게 너무 광범위한 세균을 목표로 해서 사용하고 있는 건 아닌지, 또 이러한 것들을 저희가 모니터링하고 각가의 중재를 하게 됩니다.
제안을 하는 것만으로도 그 환자를 치료하시는 주치의 입장에서는 충분히 납득을 못 하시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환자분을 이제 진정으로 위하는 그런 방법이나 그런 치료 방안들을 같이 이제 논의를 하면서 최선의 치료를 할 수 있는 방법을 모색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경우에는 항생제가 의사의 처방 없이는 이제 약국에서는 구입을 할 수가 없고요. 일반 의원에서 이제 받으셨던 항생제들 집에 있는 경우에 드시거나 이런 식으로 오남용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항생제를 사용하는 것이 이게 단순히 항생제의 종류뿐만 아니라 정해진 용법과 기간을 잘 지키는 것이 가장 중요하고, 세균을 죽이기 위한 충분한 농도에 이르지 않은 낮은 농도의 항생제에 노출되게 되면 이 세균 입장에서는 항생제의 내성을 획득하기 가장 좋은 환경이 됩니다. 그래서 정해진 용법과 용량을 따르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 손에 굉장히 많은 세균들이 이제 번식을 하고 있기 때문에 항상 손위생을 잘 하고 씻기를 하시는 것이 굉장히 큰 도움이 될 것으로 생각됩니다. 40초 동안 씻는 게 좋습니다.
네, 슈퍼박테리아를 줄이고 또 치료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이런 줄이기 위한 노력들을 앞서 말씀드렸던 다양한 항생제 중재나 감염 관리를 통해 하고 있고요. 또 그와 더불어서 이러한 슈퍼박테리아를 타겟으로 하는 치료제가 다양하게 개발이 되고 있는데, 그런 항생제들을 임상에서 적용할 수 있도록 저희도 많은 연구와 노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슈퍼박테리아에 대한 오늘의 토크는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